안녕하세요. 쿵푸사커입니다. 최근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어느덧 아시안컵까지 이 주도 남지 않았는데요. 많은 아시아 국가들은 국가대표를 소집하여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팔 일 클린스만 감독은 우리나라의 선수 명단을 발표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육십사 년 동안 아시안컵 우승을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우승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왜 대한민국이 아시안컵 우승을 할 수 있을지 세 가지 이유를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현재 대한민국 국가대표가 역대 최고의 선수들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대한민국 선수들의 컨디션이 매우 좋은데요. 단순히 좋다가 아니고 전 세계에서도 손꼽히게 좋은 폼을 가진 선수가 많습니다. 대표적인 선수로는 현재 손흥민, 황희찬, 김민재, 이강인이 있는데요. 손흥민 선수부터 설명하자면 손흥민 선수는 전 세계에서 가장 수준이 높다고 평가되고 있는 프리미어리그에서 열한 골 오 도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득점 랭킹 사 위에 위치해 있는데요. 일 등인 홀란드와 세 골 차이여서 득점왕 경쟁을 하는 중입니다. 또한 득점과 어시스트를 합친 공격 포인트에서 손흥민 선수는 십육 점을 기록하고 있고 현재 삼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골을 많이 넣었던 선수이기도 했는데요. 이십일 다시 이십이 시즌에 손흥민 선수는 이십삼 득점을 하여 득점왕인 골든부츠를 수상하였습니다. 아시아 역대 최초 오 대 리그 득점왕을 수상하는 엄청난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아시아 역대 최고 공격수는 손흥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황희찬 선수인데요. 황희찬 선수는 현재 컨디션이 손흥민 다음으로 아시아에서 가장 좋은 공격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황희찬 선수는 현재 프리미어리그에서 열 골 이 도움을 기록하면서 득점 랭킹 육 위를 달리고 있는데요. 최근 십이월 이십팔 일에 있던 경기에서 멀티골을 기록해 절정의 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작년 나폴리에서 뛰다가 바이에른 뮌헨으로 팀을 옮겼습니다. 뮌헨은 세계 최고 클럽이라고 불리는 레알 마드리드, 에프씨 바르셀로나와 어깨를 견주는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전력을 갖춘 팀입니다. 전 세계 최고 클럽인 뮌헨에서 김민재는 부동의 주전으로 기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김민재는 현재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수비수이기도 한데요. 김민재는 작년 시즌에서 한 활약으로 평가받는 세계 최고의 축구 선수상인 발롱도르에서 이십이 위로 전 세계 중앙 수비수 중 일 등으로 평가되었습니다. 또한 김민재는 뛰어난 활약을 보여 후스코어드에서 선정한 전반기 분데스 베스트 십일에 선정되었습니다.
지금 기준으로 볼 때 김민재 선수는 전세계 삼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중앙 수비수입니다. 이강인 선수도 현재 컨디션이 좋습니다. 이강인은 작년 마요르카에서 뛰어난 활약을 보여 프랑스 리그의 최고 명문팀인 파리 생제르맹에 입단하였는데요. 현재 이강인은 킬리안 음바페 다음으로 루이스 엔리케 감독에게 중용받고 있습니다. 이강인이 다양한 포지션에서 뛸 수 있을 시즌 이강인은 왼쪽, 오른쪽 중앙 가리지 않고 나와 팀의 핵심 자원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좋은 활약을 보여주어서 후스코어드가 선정한 프랑스 전반기 베스트 십일에 선정되기까지 했습니다. 이 선수들을 제외하고도 현재 독일 분데스리가의 마인츠 공오에서 뛰고 있는 이재성 선수는 현재 팀의 핵심 자원으로 뛰고 있고 전세계 팔 위에 위치해 있는 벨기에 리그의 케이에이에이 헨트에서 뛰고 있는 홍현석 선수도 팀에서 부동의 주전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덴마크 리그의 일 등을 달리고 있는 미트윌란에서 뛰고 있는 조규성 선수도 여덟 골을 넣으면서 득점 순위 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한국 선수들의 폼이 매우 좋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경쟁팀들의 전력 약화를 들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강력한 라이벌인 일본의 경우 지금 비상이 걸린 상태인데요. 먼저 프리미어리그 브라이튼에서 뛰고 있는 일본 대표팀의 주전 공격수인 미토마 카오루 선수가 발목 부상을 당해 육 주 동안 아웃이 되면서 오피셜하게 아시안컵을 불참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프리미어리그의 아스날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주었던 토미야스 타케히로 또한 종아리 부상을 당하면서 최소 삼, 사 주 정도 결장을 하게 되었는데요. 십이월 육일에 부상 진단을 받았으니 대회에 참가하더라도 정상적인 컨디션을 되찾기 쉽지 않아 보입니다. 쿠보 다케후사 선수도 제대로 된 컨디션이 아닌데요. 십이월 이십이일 있던 경기에서 상대팀 선수에게 갈비뼈를 가격당해 현재 골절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일본뿐만이 아니고 강력한 라이벌 중에 하나인 이란도 문제가 많은데요. 현재 이란의 경우에는 주축 선수들의 노쇠화가 진행돼 예전보다 약화되었습니다. 이란의 대표 선수인 메흐디 타레미의 경우 구십이 년생으로 서른한 살인데요. 타레미는 저번 시즌 리그 서른세 경기에서 스물두 골을 집어넣었지만 이번 시즌은 열네 경기에서 세 골밖에 집어넣어 aging curve가 온 것 같습니다. 또한 사르다르 아즈문의 경우에는 최근 계속 교체 자원으로 나오는 중이어서 많이 뛰지 못해 전성기만큼의 컨디션을 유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란의 중요 자원 중 한 명인 알리레자 자한바크시 또한 리그에서 여덟 경기 출전하여 골은 넣지 못하고 어시스트만 한 개 기록하였습니다. 호주의 경우에는 해리 사우타 정도 말고는 크게 인지도 있는 선수는 없고 다른 아시아 강국에 비해 최근 임팩트도 떨어집니다.
사우디아라비아의 경우에는 최근 많이 부진한 데다가 감독 교체를 한 효과를 잘 못 보고 있고 최근인 구월 십삼일에 있던 한국과의 경기에서 패배하였습니다. 카타르의 경우에는 아시안컵 직전 감독 교체를 한 데다가 주축 선수들도 오 년 전 아시안컵 우승 당시 폼이 아니고 노쇠화가 진행되었습니다. 이렇게 경쟁팀들의 전력이 계속 약화되고 있어 한국에게는 좋은 기회입니다. 세 번째는 나쁘지 않은 조편성입니다. 대한민국은 이번 아시안컵에서 이 조에 속해 있는데요. 요르단, 바레인, 말레이시아를 만나게 됩니다. 한국의 입장에서는 이 포트에서 가장 껄끄러운 팀들로 꼽히던 우즈베키스탄과 이라크를, 삼 포트에서 가장 껄끄러운 시리아를 피한 것 만으로도 괜찮은 조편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토너먼트에서도 나쁘지 않은데요. 일 포트 팀들이 모두 조 일 위를 한다고 가정했을 때 십육 강전은 이라크, 팔 강전은 이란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현재 전력상 가장 까다로운 일본, 호주, 사우디를 피한 것이 한국에 있어서 호재입니다. 이라크는 당연히 이겨야 하는 팀이고 그나마 까다로운 이란을 팔 강에서 만나는데 이란의 경우에는 자국의 정치적 상황 때문에 나라가 혼란스러운 상황이고 이천이십이 피파 카타르 월드컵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어렵지 않게 승리할 것입니다. 또한 결승에서 일본을 만날 확률이 높은데 한국의 한일전 정신으로 선수들이 더욱 투쟁하며 경기를 치를 것이기 때문에 한국의 승리할 확률이 더욱 올라갈 것입니다. 이렇게 보자면 한국에게 상당히 괜찮은 조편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아시아의 강자로 군림하기 위해 아시안컵 트로피를 들었으면 좋겠네요. 이상 쿵푸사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